오늘 성경 말씀은 에스겔 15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겔에게 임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포도나무에 비유하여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 지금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포도나무의 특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절 3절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랴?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랴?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첫째, 포도나무는 농부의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는 포도원 안에서 농부의 돌봄을 받을 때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또한 포도나무가 포도원에 있지 않고 숲속의 여러 나무들 사이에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여기 포도나무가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다는 것은 포도나무인 남유다가 농부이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떠나 열국들 사이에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숲속의 여러 나무 사이에 있는 포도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참 농부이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거부하고 이방인들 사이에 살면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우상숭배라는 잘못된 열매를 맺는다는 경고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포도나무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나무 비유가 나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농부로, 자신을 포도나무로, 성도를 가지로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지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포도나무 가지인 우리가 나무 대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므로 농부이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영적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즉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성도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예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세상적인 성공이 아닐 수 있습니다. 세상에 드러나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인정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 우리가 남들에게 인정받거나 칭찬받지 못하여 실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포도나무의 특징은 둘째, 포도나무는 제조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제조한다는 것은 인간의 기술로 화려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나무 토막에 지나지 않는 것에 인간의 기술로 값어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나무는 줄기가 굵지도 않고 곧지도 않아 건축 용도로 부적합합니다. 그뿐 아니라 다른 공예품이나 그릇을 만드는 데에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포도나무는 오직 포도 열매를 맺는 것 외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이 나무로는 어떤 물건을 만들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가 그러하듯이 아무리 선민이라고 하는 남유다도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남유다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을 때에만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아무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하고 맙니다. 물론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아도 세상적으로 인정받고 높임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얼마든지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기를 제조하여 화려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처세술이나 거짓으로 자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자기를 더 높이고자 제조하는 데 열중합니다. 평생 이것에 인생을 허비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를 높이고자 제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적인 열매가 아닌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것이 인간으로서 마땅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근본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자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포도나무의 특징은 셋째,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이 목적으로 포도나무가 지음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는 더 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무 그 자체는 아무 쓸데가 없지만 그것이 맺는 포도 열매는 없어서는 안 될 귀한 것입니다. 첫째, 포도 열매는 음료수가 되기도 합니다. 포도로 만든 포도주는 물이 귀한 지역에서 생수의 역할을 합니다. 둘째, 포도 열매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합니다. 포도주는 잔치를 더욱 흥겹게 만드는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것입니다. 셋째, 포도 열매는 상처를 치유하는 응급약이 되기도 합니다. 포도주는 상처를 깨끗이 해주는 소독약 역할을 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약으로 포도주 마시기를 권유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포도 열매는 여러 가지 유익을 줍니다. 비록 나무 자체는 아무짝에도 쓸 수 없지만 열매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포도나무입니다. 포도나무의 목적이 열매를 맺기 위함이듯 그리스도인의 목적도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대단치 않더라도 우리가 맺는 열매는 중요하고 귀한 것입니다. 또한 비록 우리가 맺는 열매가 세상적으로 작고 보잘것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다양한 유익을 줍니다. 우리가 맺은 열매는 메말라가는 세상의 생수가 됩니다. 또한 우리가 맺는 열매는 고난과 슬픔이 가득한 세상에 기쁨을 줍니다. 삶의 맛을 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맺는 열매는 고통받고 상처받는 자를 치유해 줍니다. 소망을 줍니다. 이렇게 이웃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요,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혹 우리는 자기 생각이나 자기 방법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것으로 자기를 제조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 생각이나 방법으로 당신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당신의 뜻과 당신의 방법에 순종함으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이루는 방법도 당신에 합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이웃과의 관계에서 맺는 도덕적 열매입니다. 이것은 회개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사람들을 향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요한을 향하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세례 요한은 먼저 일반 사람들을 향하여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어려운 이웃을 돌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세리들을 향해서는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웃에게 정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군인들을 향해서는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웃을 위협하지 말고 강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에서 돌이켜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라고 전하였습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도들에게 착한 행실의 열매를 요구하셨습니다. 즉 성도로서 도덕적으로 바르게 살 것을 역설하셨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도덕적 열매를 맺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도덕적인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사람들에 대하여 자기의 도리를 다하고 착한 행실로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것은 물론 그들에게 올바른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강조하신 이웃사랑의 한 방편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도덕적으로 바르지 못하다면 영적인 부분도 잘못되어 있다고 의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 강조하고 이웃에 대한 사랑이 없다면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웃에 대한 바른 관계로 하나님 사랑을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는 둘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맺는 영적인 열매입니다. 이것은 성령의 열매이기도 합니다. 성도들은 도덕적인 열매를 맺어야 하지만 동시에 영적인 열매도 맺어야 합니다. 도덕적인 열매는 양심과 도덕적인 소양이 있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 맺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열매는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반면에 영적인 열매는 오직 성도들만이 맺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열매는 성령님을 통해서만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영적인 열매를 맺고자 하여도 맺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영적 열매는 성도와 세상 사람들을 구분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성도들이 맺어야 할 성령의 열매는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상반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들이 바로 성도들이 맺어야 할 영적인 열매입니다. 그런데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는 이것들 중 한두 가지만 맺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한두 가지만 빼먹어도 안 됩니다. 원문을 보면 여기 성령의 열매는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즉 성령의 열매를 아홉 가지로 말하고 있지만 실상은 한 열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들은 상호 유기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 열리고 하나 열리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함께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열매를 통하여 궁극적으로 영원구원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내 힘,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움으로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성령의 열매는 내가 내 자신을 성찰하기 위함을 제외하고는 남을 판단하기 위해 임의로 측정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칫 이것이 바리새인들처럼 남을 정죄하는 잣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변형된 장로의 유전이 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문제를 객관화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만약 이것을 객관화하면 이것에 얽매여 형식주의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정작 그 형식에 얽매여 우리들의 삶은 더 고달퍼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형식에 얽매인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잘 맺고 있는지 남을 판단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4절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불에 던져 땔감이 될 뿐이라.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땔감이 될 뿐입니다. 즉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야말로 아무 쓸모도 없는 무익할 뿐입니다. 이처럼 남유다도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쓸모가 없어 땔감만이 될 것입니다. 땔감은 심판을 의미합니다. 남유다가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이것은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이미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만들어 그곳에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좋은 포도 열매를 바랬으나 남유다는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이사야 5장 2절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여보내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바랬지만 죄악만을 맺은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사야 5장 5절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하나님은 당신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한 남유다에게 앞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세 차례에 걸쳐 포로로 끌려가도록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예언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적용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뜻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심판을 받습니다. 이런 심판에 대한 경고는 예수님께서도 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우리가 도덕적 영적 열매를 맺지 못하면 남은 것은 심판뿐입니다. 이 심판은 반드시 있을 것이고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도덕적 영적 열매를 맺고자 수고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내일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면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스스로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철저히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두 끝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의미합니다. 또한 가운데는 왕을 비롯한 나라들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고 남유다 역시 바빌론에 의해 멸망당함으로 스스로의 힘으로는 다시 일어설 수 없는 상태로 전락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왕과 나라의 지도자들이 다 포로로 끌려감으로써 다시 회복될 수 없는 철저한 심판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5장 6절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이렇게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죄악의 열매를 맺는 유다에게 땅이 황폐할 정도로 철저한 심판을 내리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러한 철저한 심판에 대한 예언은 신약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도덕적 열매를 맺지 않으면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마태복음 3장 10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열매를 맺지 못하면 철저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무화과 나무를 통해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9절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예수님께서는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심으로써 의식과 형식에만 치우쳐 영적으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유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이 임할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영적인 열매를 맺지 못하면 철저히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그 누구도 무너뜨리지 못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면 그 누구도 세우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당신에게 순종하는 자를 높여주시는데 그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왕으로 세우시려 하셨습니다. 사울 왕이 아무리 이 계획을 막으려 했지만 결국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세우시면 그 누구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당신에게 불순종하는 자를 심판하시는데 그 누구도 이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부강해지자 교만해졌습니다. 큰 나라를 이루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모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자 하나님은 그를 들짐승처럼 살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넘어뜨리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고자 지음받았습니다. 그 외에 다른 용도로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단지 땔감으로 불에 넣어질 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지음받았습니다. 그 외에 다른 용도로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단지 심판을 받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으려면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섞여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도덕적, 영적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안에 거하여 도덕적, 영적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에게 생수와 기쁨과 치료를 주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지 열매를 맺듯이 저희들도 예수님께 붙어 있으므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합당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에게 생수와 기쁨과 치유를 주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